어머니는 그를 빤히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여긴 왜 들어오세요? 현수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진심으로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저예요. 현수.
안녕하세요. 인생 다시 보기입니다. 우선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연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사람의 기억이란 참 묘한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기억하고 또 잊어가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만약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잊어간다면 그건 어떤 기분일까요? 이것은 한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아온 어머니와 그 어머니를 잊지 않으려 애쓰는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현수입니다. 마흔여섯. 도시에서 나름 괜찮은 직장을 다니던 그는 회사 구조조정으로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었습니다. 재취업은 쉽지 않았고 빠듯해진 생활비에 아내와의 관계도 서먹해졌습니다. 결국 그는 선택했습니다. 오래전 떠나온 고향, 어머니가 혼자 사는 그 집으로 돌아가기로. 시외버스에서 내린 현수는 낡은 대문을 밀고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마당 한켠에서는 일흔여덟 배 어머니가 빨래를 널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첫마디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밥은 먹었니? 그게 어머니가 사랑을 표현하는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요. 현수는 오랜만에 어머니가 차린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도시에서 먹던 배달음식과는 다른 정갈하지만 어딘가 허전한 맛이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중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현수야, 너 내일 학교 가야 되지? 도시락 싸줄까? 현수는 숟가락을 든 채 멈칫했습니다. 그는 이미 학교를 졸업한 지 이십 년도 넘었습니다. 어머니는 어색하게 웃으며 그저 깜빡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깜빡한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으레 그러듯 가끔 옛날 기억에 빠져드는 것이라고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새벽 세 시, 부엌에서 나는 소리에 현수는 잠에서 깼습니다. 어머니는 도시락을 싸고 있었습니다. 학교에 가야 한다는 아들을 위해. 현수가 지금이 새벽이며 자신은 더 이상 학교에 다니지 않는다고 말하자 어머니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현수는 알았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깜빡임이 아니라는 것을요. 어머니의 기억이 조금씩 과거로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종합병원 신경과 의사는 엠알아이 사진을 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치매 초기 증세를 보이고 있으며 해마 영역의 위축이 상당히 진행되었다고. 진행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다고. 최근 기억부터 먼저 잊고 점점 과거의 기억 속으로만 가게 될 것이라고. 결국엔 가족도 알아보지 못하게 될 수 있다고. 치료로 진행을 늦출 수는 있지만 완치는 어렵다고. 지금부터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병원 복도를 걷는 현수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어머니와 떨어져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취업하고 결혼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명절에만 잠깐 들르던 그 세월. 이제야 돌아왔는데 어머니는 이미 자신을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현수. 마당에서 어머니와 마주쳤습니다. 어머니는 물었습니다. 너 누구야? 현수가 자신이라고 말하자 어머니는 멍하니 보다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 현수 맞아? 언제 이렇게 큰 거야? 그리고 또 물었습니다. 너 밥은 먹었어? 어머니는 똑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너 밥은 먹었니? 학교는 잘 다녀? 현수는 그 질문들에 답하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기억하는 자신은 아직 어린아이였다는 것을요. 현수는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어머니는 새벽 네 시면 일어나 도시락을 세 개씩 쌌습니다. 하나는 현수 것, 하나는 남편 것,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자신의 점심이었죠. 어머니는 평생 자신을 위해 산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누군가를 먹이고 입히고 보살피는 것이 어머니의 삶 전부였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어머니의 방에 불이 켜졌습니다. 그렇게 현수의 귀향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쩌면 자신이 용서받기 위해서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미처 몰랐던 것은 어머니의 기억이 생각보다 훨씬 빨리 과거 속으로 사라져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기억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이는 말합니다. 기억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증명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 사랑했던 사람들, 그 모든 순간들이 쌓여서 지금의 우리를 만든다고. 그렇다면 기억을 잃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그리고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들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현수의 어머니는 이제 조금씩 현재를 놓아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과거 속 어느 한 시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아직 어린 아들이 있었고 그 아들을 돌보는 것만이 자신의 존재 이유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현수가 어머니 방문을 열었을 때 어머니는 그를 빤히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여긴 왜 들어오세요? 현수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진심으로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저예요. 현수. 어머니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현수를 살폈습니다. 마치 처음 보는 사람을 대하듯 조심스럽고 낯선 표정이었습니다. 현수, 우리 현수는 아직 어린애인데 당신은 누구세요? 그 순간 현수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의 시간은 이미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 있다는 것을. 그곳에는 마흔여섯의 중년 남자가 아닌 열다섯 살 중학생 아들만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현수는 천천히 최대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현수 친구예요. 현수가 잠깐 학교 갔다 온다고 하더라고요. 순자의 얼굴이 조금 밝아졌습니다. 그래요? 우리 현수 친구? 그럼 여기 앉아서 기다려요. 금방 올 거예요. 그렇게 현수는 자기 집에서 자기 어머니에게 아들이 아닌 아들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순자의 기억은 더욱 깊은 과거로 침잠해 갔습니다. 어떤 날은 현수를 남편으로 착각했고, 어떤 날은 자기 오빠로 여겼으며, 또 어떤 날은 그저 낯선 사람으로 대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아들 현수를 기다렸습니다. 우리 현수 언제 오나? 학교 끝나면 바로 와야 하는데. 밥 먹었을까? 도시락은 싸줬는데. 요즘 너무 늦게 오는 것 같아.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현수는 매일 같은 대답을 반복했습니다. 곧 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밤이 되면 현수는 어머니 몰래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기가 바로 여기 있는데 어머니는 끊임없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오후 어머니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거기엔 어린 현수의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일곱 살 생일날 찍은 사진, 초등학교 입학식 사진, 중학교 교복을 입고 찍은 사진. 어머니는 사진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현수 참 착하지. 엄마 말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현수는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어머니, 현수는 어떤 아이였어요? 어머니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누군가 자기 아들에 대해 물어봐 주는 것이 반가운 듯 했습니다. 우리 현수는요, 착한 아이예요. 아주 착해요. 한 번도 엄마한테 거짓말한 적 없어요. 아프면 아프다고 말하고 슬프면 슬프다고 말하는 아이죠. 현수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요즘은 뭔가 숨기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무슨 일 있는 것 같은데 말을 안 해요. 엄마가 물어봐도 괜찮다고만 하고. 그날 저녁 현수는 오래된 상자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어머니 방 장롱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던 상자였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일기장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필체로 빼곡히 적혀있는 삼십 년 전의 기록들이었습니다. 현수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를 펼쳤습니다. 오늘 현수가 학교에서 늦게 왔다. 얼굴에 멍이 들어 있었다. 물어봐도 넘어졌다고만 한다. 하지만 알고 있다. 아버지가 술을 마시고 손을 댄 것임을. 현수는 나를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거짓말을 했다. 열다섯 살밖에 안 된 아이가 이미 엄마를 지키려 하고 있다. 미안하다, 현수야. 엄마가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엄마가 나약해서. 엄마가 용기가 없어서. 너는 엄마한테 거짓말했지만 엄마는 그 거짓말이 너무 고마웠다. 동시에 너무 미안하다. 현수는 일기장을 덮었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어머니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들의 거짓말을, 그리고 그 거짓말 속에 담긴 아픔을. 하지만 어머니는 그것을 모른 척 해주었던 것입니다. 아들이 자신을 지키려 했던 것처럼 어머니도 아들을 지키려 애썼던 것이죠. 다음 날 아침 어머니는 또다시 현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저기요. 혹시 우리 현수 봤어요? 어디 있어요? 괜찮아요? 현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현수는요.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학교도 잘 다니고 있고 친구들도 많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어머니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스쳤습니다. 정말요? 다친 데는 없어요? 요즘 학교에서 왕따 당하는 애들 많다던데. 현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무도 현수를 괴롭히지 않았어요. 현수는 행복해요. 어머니는 비로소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렇군요. 다행이에요. 정말 다행이에요. 그 순간 현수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이 무엇이었는지를, 어머니가 평생 바라왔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그것은 다름 아닌 아들이 행복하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이 안전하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이 아프지 않다는 말이었습니다. 삼십 년 전 현수는 어머니를 위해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수는 다시 한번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이번 거짓말은 어머니에게 진정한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현수는 어머니와 매일 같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머니가 물으면 현수는 대답했습니다. 현수는 괜찮아요. 건강해요. 행복해요. 그리고 어머니는 매번 안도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어머니의 기억은 더욱 흐릿해졌습니다. 이제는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고 계절이 바뀌는 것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단 한 가지만은 변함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아들을 걱정했고 현수는 언제나 어머니를 안심시켰습니다. 어느 날 저녁, 어머니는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현수, 안 다쳤으면 좋겠는데. 현수는 어머니 곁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현수는 안 다쳤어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다행이네. 우리 현수는 착한 아이니까. 그리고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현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주름지고 거친 하지만 여전히 따뜻한 그 손을. 기억은 사라져도 어머니의 사랑만큼은 여전히 그 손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 마지막으로 떠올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누군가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누군가는 가장 후회스러웠던 순간을, 또 누군가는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억을 잃어가는 사람은 무엇을 마지막으로 기억할까요? 아마도 그것은 평생 동안 가장 간절히 바라왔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평생 동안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일지도 모릅니다. 현수의 어머니에게 그것은 다름 아닌 아들이 괜찮다는 말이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집 마당의 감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렸고 어느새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현수가 어머니 곁으로 돌아온 지 어느덧 여섯 달이 흘렀습니다. 그 여섯 달 동안 어머니는 급격하게 변해갔습니다. 이제 어머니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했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고 화장실에 가는 것도 혼자서는 할 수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힘든 것은 어머니가 이제 말을 거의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가끔, 아주 가끔씩만 어머니는 뭔가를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 어려웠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이제 요양병원으로 옮기는 것이 좋겠다고. 집에서 돌보기엔 어머니의 상태가 너무 악화되었다고. 현수는 며칠 밤을 고민했습니다. 어머니를 낯선 곳으로 보내야 한다는 것이 마치 어머니를 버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현수 혼자서는 더 이상 어머니를 돌볼 수 없었습니다. 결국 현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요양병원으로 떠나기 전날 밤, 현수는 어머니 방에 앉아 오래된 물건들을 정리했습니다. 낡은 사진첩, 색이 바랜 아들의 상장들, 손때 묻은 도시락통, 그리고 어머니가 평생 쓰던 앞치마. 하나하나가 모두 어머니의 삶이었고 그 삶의 중심에는 언제나 아들이 있었습니다. 현수는 어머니가 쓰던 일기장을 다시 펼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를 읽었습니다. 거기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현수야, 엄마가 너한테 잘해준 게 있니? 엄마는 항상 부족한 사람이었어. 너를 지켜주지도 못했고 너에게 좋은 것을 사줄 돈도 없었어. 하지만 한 가지만은 알아줬으면 좋겠어. 엄마는 평생 너를 사랑했다는 것. 그게 엄마가 살아온 이유의 전부였다는 것. 엄마를 용서해줘. 그리고 부디 행복하게 살아줘. 그것만이 엄마의 마지막 바람이야. 현수는 일기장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현수는 어머니를 들것에 조심스럽게 눕혔습니다. 어머니는 눈을 감고 있었지만 구급차가 출발하기 직전 눈을 뜨며 희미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현수는 귀를 가까이 대고 들었고 어머니는 반복해서 같은 말을 했습니다. 알아듣기 힘들었지만 현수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저는 안 다쳤어요. 엄마가 평생 걱정했던 그 아이는 이제 어른이 되어서 여기 있어요. 구급차 문이 닫혔고 차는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하얀 벽, 소독약 냄새, 조용한 복도. 어머니는 침대에 누워 하루의 대부분을 잠으로 보냈습니다. 가끔 눈을 뜰 때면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곤 했습니다. 현수는 매일 병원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곁에 앉아 손을 잡아주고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머니가 알아듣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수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엄마가 좋아하시던 코스모스가 활짝 피었어요. 엄마 집 마당의 감나무에도 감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그리고 현수는 잘 지내고 있어요. 행복해요. 어느 날 간호사가 현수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요즘 자주 웃으세요. 잠꼬대처럼 뭔가 중얼거리시면서요. 안 다쳤다는 말을 계속 반복하시더라고요. 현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기억. 그것은 아들이 괜찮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들이 다치지 않았다는 그 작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해 겨울 첫눈이 내렸습니다. 현수는 병원 창가에 앉아 내리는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는 침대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들어와 체크를 하고 나갔습니다. 모든 것이 평온했습니다. 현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눈이 와요. 엄마 기억하세요? 제가 어렸을 때 첫눈 오는 날이면 엄마가 팥죽을 끓여주셨잖아요. 엄마는 항상 말씀하셨죠. 첫눈 오는 날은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그때 저는 엄마 몰래 소원을 빌었어요. 엄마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어린 마음에도 알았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들게 사시는지, 엄마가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며 사시는지. 어머니의 눈가에 희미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들은 것처럼. 현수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 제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엄마는 평생 아프셨으니까요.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프셨던 거죠. 아들을 지켜주지 못해서, 아들에게 좋은 것을 해주지 못해서. 하지만 엄마, 이제 알아요. 엄마가 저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지.
엄마의 모든 시간이, 엄마의 모든 사랑이 다 저를 위한 것이었다는 걸. 현수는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삼십 년 전 중학생이었던 자신의 모습이 담긴 사진. 얼굴 한쪽에 멍이 들어 있었고 그래도 억지로 웃고 있는 표정이었습니다. 그 옆에는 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바라보며 웃고 있었지만 그 눈빛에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현수는 사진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그때 제가 한 거짓말 기억하세요? 안 다쳤다고 했던 그 말, 저는 엄마를 속인 게 아니었어요. 엄마를 지키고 싶었어요. 그런데 엄마도 알고 계셨더라고요. 제 거짓말을. 하지만 엄마는 모른 척 해주셨죠. 우리 둘 다 서로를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서툰 방법으로. 하지만 그게 우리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어요. 해가 저물었습니다. 병실에 석양빛이 스며들었고 모든 것이 부드러운 주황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지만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현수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 어머님이 계속 웃으셨어요. 뭔가 좋은 꿈을 꾸시는 것 같더라고요. 현수는 어머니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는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진짜 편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아마도 어머니는 꿈을 꾸고 있을 것입니다. 어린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는 꿈을, 아들이 엄마, 저 안 다쳤어요 라고 말하는 꿈을, 그리고 그 꿈속에서 어머니는 비로소 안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현수는 어머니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엄마, 이제 편히 쉬어도 돼요. 저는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엄마가 평생 듣고 싶었던 말, 이제야 진심으로 할 수 있어요. 저는 행복해요. 며칠 후, 현수는 어머니가 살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은 그대로였지만 이제 어머니는 없었습니다. 현수는 마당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햇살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마당의 감나무 잎사귀들이 바스락거렸습니다. 그때 현수는 느꼈습니다. 어머니는 떠났지만 어머니의 사랑은 여전히 이곳에 남아있다는 것을. 이 집 구석구석에, 이 마당의 나무들 사이에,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기억 속에. 사람은 두 번 죽는다고 합니다.
한 번은 숨이 멈출 때, 그리고 또 한 번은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을 때. 하지만 현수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살아있는 한 어머니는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자신의 모든 순간 속에 어머니가 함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기억이 잊혀져도 마음은 남는다. 그리고 그 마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된다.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